안녕하세요. 상상TV의 상상 매니저입니다. 8일 IT 전문 매체 샘모바일은 블루투스 인증기관인 블루투스 시그 데이터베이스를 인용해 삼성전자가 새로운 갤럭시 A 시리즈 모델을 준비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두 개의 모델 번호가 공개된 삼성전자의 새로운 갤럭시 A 시리즈는 갤럭시 A12s가 될 확률이 높다는 전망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샘모바일은 삼성전자가 필리핀 웹사이트에 갤럭시 A12s의 지원 페이지를 만든 점 등을 고려했을 때 해당 모델의 출시는 확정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아울러 갤럭시 A12s는 갤럭시 A12의 개선된 버전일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와 함께 샘모바일은 갤럭시 A12s가 갤럭시 A22보다 개선된 프로세서와 카메라 셋업, 더 커진 배터리 용량 등을 특징으로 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기존 갤럭시 시리즈 스마트폰 중 갤럭시 A 시리즈 기종에 최대 할인을 적용하여 최저가에 혹은 공짜폰으로 진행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나오는 것과 같이 대상 스마트폰은 다양하게 갤럭시 A42, 갤럭시 A32, 갤럭시 A31, 갤럭시 A12, 갤럭시 A80 등이 진행되고 있으며 이외에도 갤럭시 A90, 갤럭시 A21s, 갤 S9, 갤럭시 퀀텀 E 등 다양한 갤럭시 스마트폰들이 가성비폰으로 공짜폰부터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스마트폰 구매 후 후기 및 SNS 태그 인증 시에 2만원 상당의 상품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신폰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과 구매 후에도 구매 후기 이벤트 참여 시에는 상품권도 증정받을 수 있어 문의 및 접수량이 급증하고 있으니 재고 소진 전 빠른 신청을 적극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